아, 저희 딸 고삼인데 원하는 네, 대학 갈 수 있게 네, 그리고 또 어, 다음 스타바스타 승급여행 빠른 시일 안에 다시 오는 거.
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.
앞으로 저희 가족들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 다 잘 되길 바란 마음으로.
어, 내년에는 우리 식구 넷 다 괌으로 꼭 갈고 말겠다. 애터미 화이팅!
자기야, 괌 여행 갈 때는 꼭 같이 오자. <laughs>
집사람하고 이제 약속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. 다음번에는 이제 괌, 그리고 다음에는 크루즈 여행이 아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그때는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정말 제가 아, 나한테 시, 시집을 잘 왔구나, 그럴 그 기대를 하면서 제가 열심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앞으로 제가 애터미를 통해서 정말 최고의 엄마가 될 것이고요. 또 최고의 예쁜 딸이 되도록 열심히 사업 전개해서 다음에 또 괌을 향해서 열심히 또 여행 마치고 열심히 사업에 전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고삼에 여행을 와서 진짜 여기, 여기 공기 마시는 것도 즐겁고 더운 것도 즐겁고 배고픈 것도 즐겁고 모든 게 다 즐겁습니다. 엄마가 보여주신 박한길 회장님 영상을 보고 전 정말 감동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미래의 영 리더스 들어갈 겁니다. <laughs>